추상적 사고. 추자는 뽑을 추자, 상자는 모양 상자. 우리는 사고를 하는데 사물에서 혹은 사상에서 현상에서 혹은 컨셉에서 같은 것만 뽑아냅니다. 같은 것만 뽑아내서 그거를 기초로 해서 다른 거를 생각해갑니다. 그걸 우리가 추상이라고 해요. 뽑을 주자, 모양 상자, 같은 모양을 뽑아내가지고 그걸 근거로 해가지고 다른 걸 생각하는 정신작용을 언제나 합니다. 거기에서 지식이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이놈들은 추상적 사고를 전혀 못해요. 하라고 하면 아주 싫어해요. 생각하는 것 자체를 싫어해요. 그저 폰 가지고 검색만 하는 겁니다. 이건 인터넷 속에 들어가는 거는 지식 찾는 거 아니에요. 검색하는 겁니다. 검색. 지식은 자기가 탐구를 하는 것뿐 아니라 자기가 그거를 찾아가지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지식입니다. 생각을 해서 체계화를 시켜야 되는데 남 체계화 시켜놓은 거, 남 찾아놓은 거, 남이 해놓은 거 검색만 하는 거예요. 사유작용을 안 하려고 한다. 세 번째는 철학적 사유를 할 줄 몰라요. 철학적 사유라는 거는 객관화시키는 사고입니다. 우리는 내 입장에서 생각하고 내 처지에서 생각하고 내 위치에서 생각합니다. 그러면 나는 이건 구부러진 사실을 진짜 사실인 것처럼 생각합니다. 내 주관에서 생각하기 때문에 이건 사실이 사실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훈련시키는 것이 철학적 사고인데 내 위치에서 떠나서 내 입장에서 떠나서 내 처지에서 벗어나서 사고를 해라. 그 나를 갖다 빼가지고 시계 있는데 딱 걸어놔 놓고 너를 쳐다봐라. 그래 너가 바로 보인다. 그게 객관적 사고인데 그걸 하기 위해서 우리가 철학적 사유를 늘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죽어도 그거 안 하려고. 그러니까 문해 세대다. 문명 세대야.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애들이 무가치 세대입니다. 가치가 없어요. 가치 혼돈 상태입니다. 혼돈 상태도 아니고 가치가 없는 상태입니다. 가치가 없다는 건 뭐냐? 이념이라는 게 없어요. 우리는 어떻게 하든 이념적 사고를 하게 되어 있고 가치적 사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인간이라는 그런 존재입니다. 뭐가 가치라는 뭐냐? 뭐가 옳고 그르냐? 뭐가 좋고 나쁘냐? 뭐가 아름답고 추하냐? 이 불의, 선, 악, 미추에 대한 자기의 믿음이 가치입니다. 우리는 아름답고 생각한다 하는 거 아름다운 것이고 추한 건 추한 것입니다. 나쁜 건 나쁜 것이고 좋은 건 좋은 겁니다. 선한 건 선한 것입니다. 이런 가치 사고를 할 줄 몰라요. 가치 사고를 하지 못하니까 무이념 세대가 됐다. 얘들은 좌우가 없어요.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면 아니, 좌우가 없다고 상당히 신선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만 그게 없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인간은. 특히 대학까지 가서 공부를 하는 것 같으면 반드시 좌냐 우냐, 자유민주주의냐 사회주의냐 공산주의냐 이런 이념적 사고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걸 아예 안 하려고 한다.